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어, 탄핵소추안 어, 국회에서 가결이 됐습니다. 총 투표수가 이백구십삼 재석 중에서 찬성 백칠십이, 반대 백구, 무효 다섯 표, 어, 이렇게 그 가결이 됐습니다. 이런 거 보면 현재 국민의힘 의석수, 그 다음에 민주당 의석수 등 종합해보면 양당이 총력전을 편 것으로 보이고, 뭐 무효 다섯 표 정도는 아마 민주당 계열, 뭐 예를 들어서 민주당에서 나왔던 무소속 의원들도 꽤 있죠. 뭐 그쪽 언저리에서 아마도 무효표를 던진 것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정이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국회의장이 이 결과를 국회 법사위원장한테 보내고요. 법사위원장은 이거를 헌법재판소로 보냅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탄핵소추안을 받으면 그때부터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직무가 정지됩니다. 그렇게 되고 이제 나중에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내릴 때, 그때 이제 그 다시 직무를 뭐, 뭐 인용이 되면 그냥 파면되는 거고, 인용이 안 되고 만약에 그게 기각이나 각하가 되면 다시 직무에 복귀하게 되는 거죠. 자, 그 국회 법사위원장, 지금 국민의힘 소속인 김도읍 의원이 법사위원장이죠. 이 사람이 이제 국회에서 탄핵소추를 했기 때문에 탄핵소추의 검사격으로 이제 헌법재판소에 가서 설명을 해야 되는 거고요. 헌법재판소 규정에 보면 백팔십 일 내에 결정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잘 아시, 아시다시피 이게 훈시 규정이라고 해서 헌법재판소 마음대로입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면. 그래서 과거에 장관의, 현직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로 간 경우는 없었고요. 전직 대통령은 두 명 있었죠. 노무현 대통령, 어, 한 두 달 남짓 육십삼 일인가 되고 나서 그때 이제, 어, 기각이 됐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 삼 개월, 뭐 구십삼 일인가 됐던 때에 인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임성근 전 부장판사 있었죠. 구 개월 가까이 헌재에서 끌고 있다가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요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이렇게 보면 하나는 백팔십 일을 넘었고, 두 개, 두 전직 대통령의 경우에는 이 개월, 삼 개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제 이상민 장관에 대한 이 탄핵소추안은 언제 결정이 내려질까? 백팔십 일은 헌재에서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기네들이 스스로 그렇게 해석을 하니까 훈시 규정이라고. 그런데 이제 헌재로서도 이런 거는 있죠. 직무정지 상태가 너무 오래되면 부담스럽죠. 그래서 아마 이, 삼 개월 내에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그 가능성 헌, 탄핵소추는요, 헌법과 법률에 위배된 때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헌법에 위배됐다, 뭐 명시적으로 그 헌법은 워낙 뭐 추상적, 약간은 또 정치적 규정이기 때문에 위배됐다고 똑 떨어진 부분이 없고, 그 다음에 법률의 위배는 뭐 더욱더 없습니다. 지금 그 민주당 쪽에서 제기했던 것이 뭐 재난관리기본법이나 국가공무원법, 그런데 재난관리기본법이나 국가공무원법을 찾아보면 거기에 일반적인 재난의 예방조치, 뭐 후속조치 등을 하도록 돼 있는 거죠. 그게 안 됐다고 처벌을 해야 된다는 그 단순 논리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뭐 국내에서 열리는, 어, 벌어진 모든 사건 사고에 대해서 행정안전부 장관이 다 법률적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탄핵소추안은 법률적 책임을 묻는 거거든요. 정치적 책임을 묻는 거는 탄핵소추안은 아닙니다. 그거는 오히려 해임건의안. 근데 해임건의안은 현행 법령상, 법과 제도상 대통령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또 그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탄핵소추안은 법률적 사항이기 때문에 정치적 문책과는 생각이 그 결이 다르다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거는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에 따라서 뭐 장관직이 날아갈 수도 있고, 그런데 현재 법조계의 압도적 다수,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법률에 위반된 게 없습니다. 다만 저는 저도 정치적 문책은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바로 정무적 판단이거든요. 그러나 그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나는 정무적 판단으로 이 부분 문책 안 하고 그 정치적 부담은 내가 질 거야 라고 했을 때 그거를 정치 공세는 벌일 수 있지만 강제할 수 있는 수단은 없다는 거죠. 그 정치적 부담을 윤석열 대통령이 지겠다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헌재로 법률적 그 프로세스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걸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겠다. 어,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경우에는 왜 구 개월 가까이나 걸렸느냐? 그거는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이미 임성근 전 부장판사는 퇴임한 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길게 끈다고 뭐 직무정지 상태가 오래가고 이런 법적 불안정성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그럴 가능성이 없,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차피 퇴직한 사람인데 이런 의미에서 아마 어, 서둘러서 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변수가 있죠. 삼월에 이선애 재판관의 임기가 종료되고 사월에 이석태 재판관의 임기가 종료됩니다. 그럼 만약 그걸 넘기면 일곱 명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는요, 규정에 여섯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인용이 됩니다.
인용 여섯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총원이 아홉 명이든 총원이 일곱 명이든 간에 여섯 명 이상입니다. 그러면은 임기 종료인 사람, 또 퇴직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나둘씩 생김으로써 어찌 보면 조건은 훨씬 더 까다로워지는 겁니다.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는 양, 이 이선애 재판관의 경우에는 전에 양승태 대법원장이 그 임명제청한 사람이고요. 이석태 재판관의 경우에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명제청한 사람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이 두 사람은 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명제청을 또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아마도 진보 쪽 사람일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충분히 유추할 수 있고, 그러면 이 두 사람을 포함해서 그 칠 대 이가 됩니다. 보수 대 진보가. 진보가 칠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만약에, 아, 이 두 사람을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제 임명제청한다고 했을 때 진보가 칠이 됩니다. 현재는 육 대 삼인데 사월 지나면 칠 대 이가 됩니다. 칠 대 이. 아, 칠 대 이가 아니군요. 이렇게 되는 거죠. 사월이 지나고 후임 보충이 안 되면 일곱 명 중에, 일곱 명 중에, 그러니까 육 대 삼이 아니고 한 명씩이 빠지게 되니까 오 대 이가 되는 거예요. 오 대 이. 그러면은 보수라고 하는 사람 두 재판관 중에서 한 사람이 진보 쪽에 손을 들어줘야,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계산하면 진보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럴 가능성 별로 없죠. 그러면 이게 이제 진영에 따라서 확 갈린다. 법률적 양심이 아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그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될 가능성 없는 거죠. 왜냐하면 보수 성향의 재판관이 두 명이니까. 근데 그걸 다 떠나서도 법률적 양심으로 봐도 이거는 인용될 가능성이 없다. 이게 법조계의 대체적인 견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민주당은 그럼에도 왜 이 이상민 탄핵소추안을 밀어붙였을까? 저는 제가 한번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결국은 이거는 지지층의 카타르시스용입니다. 지지층이 여기서 지, 어, 민주당 지지층이 민주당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어찌할 수 없는 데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다가 일반 국민들, 중도층 중에서도 아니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을 안 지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됩니다. 이런 여론을 겨냥한 거라고 봅니다. 저는 민주당이. 그러니까 민주당 나름대로는 계산을 했죠. 어떤 게 다수냐? 사실 누구도 지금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거에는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에 대한 여론조사는 없습니다. 최근 여론조사는 없기 때문에 최근에 이 여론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지금 장담할 수가 없다. 그런데 민주당은 자기들이 나름대로 점검해봐서 이상민 탄핵소추안을 밀어붙였을 거거든요. 자기네들 판단으로는 자기들이 밀어붙였을 때 국민 여론이 다수가 동의할 것이다. 민주당 지지층은 물론이고 아마 이렇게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저도 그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근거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상민 탄핵소추안이 이제 가결이 됐으니까 가결된 후에 국민 여론을 조사한 결과가 아마 뭐 모레나 뭐 이쯤에 나오지 않을까요? 내일쯤 조사해서. 그러면 이제 어 이상민 탄핵소추안의 후폭풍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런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진영별로 갈라서 뭐 후폭풍이 클 것이다? 글쎄요. 만약에 제가 예상한 것처럼 한 두세 달 내로 나온다고 한다면 뭐 후폭풍 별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왜 안 크냐? 아니 뭐 장관 한 사람 뭐 탄핵소추 했다가 그게 뭐 헌재에서 각하됐다고 해서 뭐 어마어마한 후폭풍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냥 뭐, 뭐 만약에 헌재에서 각하되면 뭐 그, 그런가 보다 뭐 그 정도죠. 다만 그에 따른 뭐 후폭풍이라고까지 하긴 뭐하지만 야 그러길래 쓸데없는 짓을 했잖아 라는 비판에서 민주당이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면 이게 총선에 영향을 미칠까? 총선까지는요, 그 제 예상대로 만약에 두세 달 내에 결론이 나온다면 총선까지는 거의 일 년 가까이 남았기 때문에 그때까지 영향 미치지 않는다. 이게 정확한 판단이라고 저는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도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고, 다만 민주당으로서 하나 부담인 거는 만약에 헌재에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그냥 각하시켜버리면 문제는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정치적 문책도 면죄부를 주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일반 국민들이 어 헌재에서도 뭐 책임 없다네? 그런데 그것도 사실은 정확하게 정밀하게 따져보면 다른 겁니다. 헌재에서는 법률적 판단을 한 거죠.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면 정치적 문책 여지는 남아야 되는데 일반 국민들은 그거를 분리해서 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헌재에서 각하 또는 기각될 경우에는 일반 국민들은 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이태원 참사에 관해서 면죄부를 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훨씬 많다. 그게 어찌 보면 그 민주당으로서는 후폭풍이면 후폭풍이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상민 장관에 대해서 뭐 제대로 책임을 묻자 뭐 이렇게 주장을 하기가 좀 못 쓰게집니다. 그런 것들이 후폭풍이라면 후폭풍이지만 실질적으로 전국의 변수가 될 만한 후폭풍은 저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민주당으로서도 불필요하게 지금 뭐 뻔히 보이는 지지층의 요구를 수용은 했지만 만약에 헌재에서 기각이나 각하가 되면 이상민 장관에 대한 면죄부, 면죄부를 준 효과, 이거는 부담으로 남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